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혀에 별다른 상처나 염증이 없는 상태에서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 등 자극적인 음식을 먹을 때 통증을 느낀다면 구강작열감 증후군 때문일 수 있는데요. 증상 초기에는 특정한 상황이나 시간대에만 혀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혀가 아팠다 안 아팠다 반복되기도 하지만 몇 달 또는 몇 년이 지난 후에는 혀가 타는 듯한 통증이 하루 종일 나타나는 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혀가 아프기 시작한 지 두 달 이상 되었다면 통증이 더 심해지기 전에 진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이름 뒤에 증후군이라는 단어가 붙은 것처럼 원인이 분명하게 밝혀진 병은 아닙니다. 그래서 치료가 쉽지는 않지만 악성 종양처럼 불치병도 아닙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의 가장 흔한 전조 증상은 구강건조증이고요. 여기서 조금 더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 혀에서 이상한 감각을 느끼는 이상미각이라는 병으로 발전하게 되고, 이상미각이 조금 더 악화되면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럴 때 혀를 보는 설진을 하면 어떤 원인으로 구강건조증이 왔는지, 이상미각으로 발전하게 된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떠한 장부의 문제가 심해져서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하게 됐나를 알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혀의 각 부분이 오장육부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사진처럼 혀 양쪽 가장자리가 빨갛고 부은 것은 간에 열이 많다는 의미가 됩니다. 간열은 신체적, 정신적 피로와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음주나 과로를 하게 되면 간에 과부하가 걸려 열이 생기게 되고, 스트레스와 분노 등을 오랫동안 참고 지내는 경우에도 간에 무리가 와서 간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간에 열이 있는 분들은 감정을 잘 통제하지 못하거나 감정 변화가 심해져 별일 아닌 일에도 화를 크게 내기도 하고 툭하면 짜증을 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치료의 경우 우선 간열을 빼줘야 하고요. 간열이 많아지면 몸의 진액을 말리게 되는데 이때 손상된 진액을 같이 보충시켜 주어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실제 환자분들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서 각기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찰을 받고 개인별 맞춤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스스로 할 수 있는 설진 관련 정보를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